안녕하세요. 야칸다 방송의 김민경 약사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 싸이래. 오늘은 여러 가지 얘기할 게 아니라 싸게 만들어지리지. 우선 변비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화끈하게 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마그밀이라고 하는데 가장 안전한 변비약 중에 하나예요. 얘는 그 환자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장기능이 약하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 많이 사용을 합니다. 습관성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얘는 장 안에 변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변을 보게 하는 아주 많이 사용하는 요 놈은 듀파락이라 그래서 아기들한테도 써도 되는 아이들, 어린 아이들 변비 있을 때 사용하는 시럽이에요. 얘기할 게 많아서 빨리빨리 지나갈 거예요. 변비약이 종류가 오지게 많거든. 이거 건자두인데 푸른 주스라고 그래. 푸른 주스. 이건 임산부도 먹어도 돼. 임산부. 서양 자두 주스인데 먹으면 싸. 꽤 효과가 괜찮아요. 요런 것들은 이제 그 건자두 성분에다가 변을 볼 수 있는 다른 것들을 몇 가지 식물하고 뭐 이런 것들 섞어 놓은 거. 이거 장 청소할 때 되게 잘 듣거든. 배가 안 아파. 장내 숙변이 많어. 그럼 배가 막 묵직하고 가스차고 되게 더부룩하잖아. 이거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시원하게 변을 봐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배가 안 아파. 이거 괜찮아. 그래서 꽤 잘 듣는 건데 요거 소화변비 있을 경우에 맛도 맛이 그렇게 좀 난 맛있지 않더라고. 맛있지 않아. 근데 먹을만해, 먹을만해. 지금 보여준 요런 것들은 부작용 좀 적은 것들. 근데 부작용이 적으니까 효과가 완전히 세진 않아. 다 변비가 오래된 사람들은 뭘 먹게 되냐? 요거 먹게 됩니다. 변비약 중에 제일 강한 축에 속해. 여기 보면은 비사코딜이라고 해서 크게 써있죠. 비사코딜. 이게 장에 변 보는 신경을 자극해서 변을 밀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보통 먹고 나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있다가 변을 봐요. 요즘 야 이거 핫해. 메이킹 큐. 와 이거 광고를 정말 잘 만드셨어요.
제발 좀 나와. 유쾌 상쾌 통쾌.
오, 둘코락스 원래 모든 변비약 시장이 이거 대빵이 대빵. 얘가 대빵인데 오 얘가 괜찮아. 시장을 꽤 많이 먹었어. 이전에 누구더라? 에릭남이었나?
네, 굿바이.
메이킨 큐.
젊은 분들이 광고를 했는데 하나도 안 먹혔어. <laughs> 근데 하여간에 신구 선생님하고 두 분이 같이 하면서 완전히 이 대박을 쳤습니다. 성분이 비슷해요. 장을 자극해서 변을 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꽤 잘 듣습니다. 요거 있어. 비코그린. 예전에 누가 광고를 했었냐면 홍진경.
변비 비켜!
근데 성분은 다 비슷해요. 이 세 가지가 다 비슷한데 제가 이제 약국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 알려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여성분이 들어오셔서 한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쯤 되시는 것 같았어. 그때는. 저희 약국에 들어와서 요거를 두 개를 사요. 그러더니 이걸 다 깐 다음에 이거 40알을 막 까고 계셔. 그래서 뭐 조그만 통에다가 옮겨서 담아갖고 가방에 넣고 다닐라 그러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 조그만 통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가져나서 딱 봤는데 갑자기 그걸 40알을 입에 털어넣는 거야.
슉! 그러더니 물을 먹고 다 먹어버렸어. 40알을. 난 자살하려고 그런 줄 알았어. 우와! 한 방에 40알을 변비약을. 난 두 알만 먹어도 벽 잡고 쓰러지는데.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두 알 먹어도 잘 들어요. 근데 계속 먹다 보면 배변 중추를 자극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약 효과가 약해지기 시작해. 그러면 한 알, 두 알 먹다 세 알 먹고 세 알 먹다 네 알 먹고 뭐 한 다섯 알 먹다가 그분처럼 변비약 먹고 자살하려고 그런 줄 알았어. 진짜로. 내가 얼마나 놀랬는데. 40알을 그냥 한 방에 때려넣는데. 그렇게 됩니다. 의존성이 생겨요. 그리고 장이 신경이 점점 약해진 거예요. 이 약을 먹지 않으면 변을 못 보게 돼버리는 거예요. 매일 40알씩 먹는 거지. 나빠요. 그죠? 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둘코락스 같은 거를 먹어도 변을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약국에 오시는 분 중에서 얼굴에 빨간 반점이 막 생겨 있는 거야. 반점이 아니고 혈관이 터진 거야. 아니 왜 혈관이 터지셨어요? 자반증 같은데 큰일 나요. 빨리 병원에 가세요 했는데 그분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화장실 갔다 왔대. 힘을 너무 줘서 혈관이 터진 거야. 그래요. 변비 무서운 거죠. 그렇게 됐어요. 좋은 변비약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건데 한풍제약에서 나온 굿모닝 S라는 변비약입니다. 이건 순수 한약재, 그러니까 생약 성분이죠. 풀이지, 풀떼기로 갖다가 만든 건데 이것도 의존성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얘는 독특한 게 뭐냐면 내장 안에 있는 근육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육이 잘 움직일 수 있게 내장 안에 혈액순환을 시켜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근육이 좀 잘 움직이겠지. 그러면 변을 밀어내는 효과가 좀 더 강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변비 치료용으로 제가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꽤 잘 듣는데, 그래서 특히나 이게 노인성 변비, 연세 있으신 분들은 장에 힘이 빠져요. 소화도 떨어져서 식사량도 줄게 되고 변 내보내는 힘도 약해지거든. 그럴 경우에 꽤 잘 듣습니다. 그리고 배가 아픈 것도 별로 없고. 이것도 유명한 것 중에 하나예요. 아락실. 얘도 식물성 성분 풀떼기로 만든 거 맞아. 맞는데 광고할 때 보면 입으로 쑥 들어가면 장 안에서 이만큼 부풀어서 쭉 해갖고 변으로 쭉 나간다고 이렇게
배변 리듬을 찾아드립니다. 시원한 만남.
잘 만든 거예요. 그걸 팽창성 완화제라고 하는데 변량을 늘리는 거야. 이렇게 밥을 조금 먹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식사량이 좀 적게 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효과가 있는데, 있어. 있는 건 맞는데 아까 세 번째 뭐라 그랬어? 썩는다고 그랬잖아. 음식물이 썩는. 아락실에 들어있는 성분은 우리가 소화를 못해요. 그래서 배 안에서 부풀어 올라가고 밖으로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장 안에 나하고 좀 친하지 않은 균이 살게 되면 얘를 소화가 된 거야. 썩어갖고 소가 된 거지. 그러니까 소. 요거까지 하나 설명을 하고 해야겠구나. 자, 관장약입니다. 요 관장약. 관장약은 여기 보면 농글리세린이라고 돼 있죠. 글리세린이야, 글리세린. 보습제로 쓰는 글리세린. 이 글리세린 같은 경우는 피부로 흡수가 안 돼요. 장에서도 흡수가 안 되고 변을 갖다가 미끌미끌미끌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미끌미끌 윤활 작용을 하게 해서 변이 걸리지 않고 쑥 밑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항문 근처에 딱딱하게 막혀있는 변을 빨리 이렇게 빼주는 역할을 해요. 부작용이 없어. 그래서. 근데 이거 넣잖아? 기분이 이거 넣고 나면 기분이 느껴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잘 아냐고? 난 변비 때문에 치질 생겨갖고 수술도 하고 출혈을 나갖고 죽을 뻔했어. 너무 잘 알아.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이제 변비약들을 이제 대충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근데 나 싸야 돼 오늘. 변비 치려고 지랄하고 <laughs> 막혀갖고 나 오늘 나 죽을 것 같아. 무조건 제발 싸고 싶어 했을 때 뭐 쓰면 되냐? 요거 한 포, 둘코락스든 비코그린이든 메이킨이든 상관없어요. 이거 한 포하고 요거 두 알 드시면 됩니다. 요거 다 두 알씩 먹는 건데 이거를 먹으면 쾌변이에요. 웬만하면 다 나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세 가지를 먹게 되면 의존성이 생겨요. 이렇게 두 가지를 먹으면 의존성을 최대한 줄여줄 수 있어. 얘는 장에 혈액순환 시켜주고 장운동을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 요 놈은 배변 중추를 자극한다고. 싸고 싶어. 두 개 같이 먹어. 이거 한 포, 요거 두 알. 이렇게 먹고서 그럼 다음날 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돼. 항문 근처에 딱딱한 변이 꽉 막았네. 입구를. 미치는 거야 그때는. 입구 뚫어야지. 요걸로 입구를 먼저 뚫어요. 관장을 우선 시키고, 관장은 보통 두 번 정도 보통 합니다. 요거 하고 먹으면 쌀 수 있어. 쌀 수 있어.